대중성 이 학년 일 조 암송, 아, 의주 시작하겠습니다. 의주 시작하겠습니다.
태음 폐경, 폐수태음 진해, 기여중초, 하락대장, 환순이구, 상격속폐, 종태계 횡출액하, 하순노내, 행소음 심주지전, 하주중, 순비내, 상골하렴, 입존구, 상어, 순어제, 출대지지단, 기지자, 종완후, 직출차지 내염 출기단. 수양명 대장경, 대장 수양명 진해, 기여 대지 차지 지단, 순지상염, 출합곡 양골지간, 상입 양근지중, 순비상염, 입주외렴, 상노외 전렴, 상전, 출우골지 전렴, 상출어 주골지 회상, 하입결분, 락폐, 하격 속대장, 기지자, 종결분, 상경, 관협, 입하치중, 환출협구, 교인중, 좌지우, 우지자, 상엽비공. 조약명 위경, 위족양명 진해, 기여 비지 교알중, 방약 태양 진해, 하순 비회, 입상치중, 환출협구 환순, 하교승장, 각순 이후하렴, 출대영, 순협거, 상이전, 과객주인, 순발제, 지액로, 기지자, 종대영전 하인영, 순후롱, 입결분, 하격, 소귀, 락비.
기지자, 종결분, 하유 내렴, 하혁재, 입기가 충중, 기지자, 기여위구, 하순복리, 하지 기가 중이합, 이하비관, 저복토, 하입슬빈중, 하순경 외렴, 하족부, 입중지 내간. 출 기지자, 하슬령 삼촌이열, 하입중지 외간, 기지자, 별부상, 입대지간 출기단. 족태음 비경, 비족태음 지맥, 기여 대지 지단, 순지 내측 대규제, 과핵 골후, 상내과 전렴, 상전내, 상경골후, 출걸음 지전, 상순슬보내 전렴, 입복, 소비, 라귀, 상격협인, 연설본, 산설하, 기지자, 부종의, 별상격, 주심중. Thank you.
아, 시 낭송하겠습니다.
연습 못했어. 그래서 그래, 마지막 못 맞췄어. 아는 이야기. 박노해. 바닷가 마을 백사장을 산책하던 젊은 사업가들이 두런거렸다. 이렇게 아름다운 마을인데 사람들이 너무 게을러서 살이죠. 느긋하게 고깃배 옆에 느긋하게 누워서 담배를 물고 차를 마시며 담소하고 있는 어부들에게 한심하다는 듯 사업가 한 명이 물었다. 왜 고기를 안 잡는 거요? 오늘 잡을 만큼은 다 잡았소. 날씨도 좋은데 왜 더 열심히 잡지 않나요?
열심히 더 잡아서 뭘 하게요? 돈을 벌어야지요. 그래야 모터 달린 배를 사서 더 먼 바다로 나가 고기를 더 많이 잡을 수 있잖소. 잡을 수 있잖소. 그러면 당신은 돈을 벌어 큰 배를 두 척, 세 척, 열 척 선단을 거느리는 부자가 될 수 있을 거요.
그런 다음엔 뭘 하죠?
우리처럼 비행기를 타고 이렇게 멋진 곳을 찾아 인생을 즐기는 거지요.
지금 우리가 뭘 하고 있다고 생각하시오?
버전
Two! 우리만 아는 이야기. 감이당 애충지성 이 학년 일 조. 감이당 에세이가 끝난 후 공쌤이 투덜거렸다. 내가 이렇게 친절하게 가르쳐줬는데 아직도 기본이 안 됐어, 기본이. 느긋하게 앉아서 고량주를 물고 탕수육을 마시며 담소하고 있는 학인들에게 공쌤이 한심하는 듯 공쌤이 물었다. 왜 에세이를 이따위로 쓰는 거요? 쓸 만큼은 다 썼소. 시간도 많은데 왜 더 열심히 쓰지 않나요? 열심히 더 써서 뭘 하게요? 어차피 깨질 텐데. 인생 역전해야지요. 그래야 글로 벌하는 세상을 살지요. 그런 다음엔 뭘 하죠? 나처럼 욕을 실컷 하면서 인생을 즐기는 거지요. 지금 우리가 뭘 하고 있다고 생각하시오?